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팔십칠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칠 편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칠 편의 말씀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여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처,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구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팔십칠 편의 말씀은 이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의 거룩한 성, 이 예루살렘 성의 그 아름다움과 또 이 예루살렘 성의 그 복됨을 고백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 예루살렘 성이 지금 시편 기자의 고백을 보게 되면 아, 참 특별하다라는 것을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특별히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이 시편 기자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일 절 말씀을 보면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요. 여기 그가 정확하게 누구인가라고 할 때 하나님이라고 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하나님이 계시는 그 거처가 어디인가? 바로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야곱이라고 한다면 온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것이죠. 온 이스라엘의 모든 이 거처들보다도 특별히 아, 무엇을, 어디를 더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합니까? 아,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온은 이제 예루살렘 성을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지금 이 시편 기자는요, 이 예루살렘 성을 하나님의 성이라고 말하고 있고, 또 이 예루살렘 성이 이 영광스럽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좀 뭔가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좀, 좀, 어, 축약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예루살렘 성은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는, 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아, 그런 아주 아, 귀하고 아름다운 성이다. 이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시편 기자가 굉장히 또 특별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지금 사 절 말씀을 보면 갑자기 뜬금없이 이 예루살렘 성을 이야기하다가 다른 이방 나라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 절, 사 절 말씀 보면 라합은 여러분 애굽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게 라합이 여호수아에 나오는 그 라합이 아니에요. 이게 철자 자체가 다릅니다. 이 라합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을 보면 가로 일 번 이렇게 해서 라합은 이렇게 애굽으로 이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과 바벨론, 여러분 강대국입니다. 이 당시 때 지금 시편 말씀이 정확하게 언제 쓰여졌는지는 모르지만 이, 이 고대 시대 때 가장 강대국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애굽이죠. 그리고 지금 바벨론이 언급이 된 거 보니까 아마도 어, 이제 뭔가 바벨론 포로기 때 이 말씀이 쓰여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져요. 어, 그러니까 이 시대의 가장 강대국이었던 바벨론, 또 애굽을 언급하고 있고, 또, 어, 이 사 절 중후반 말씀을 보면 블레셋, 두로, 구스, 지금 그 외의 이방 나라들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방 나라들이 어떻다라는 겁니까? 지금 이방 나라 스스로가, 어, 지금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나왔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좀 말이 되나요? 아니 바벨론, 애굽, 뭐 블레셋, 구스, 어, 이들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예루살렘 성에서 나온 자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이 마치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온 사람들처럼 지금 언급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오 절 말씀을 보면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금 사 절에서는 이 다른 이방 나라들, 강대국에서부터 이 작은 나라에 이르기까지 뭘 얘기합니까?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난 사람들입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오 절은 이제 어떤 각 개인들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 저 사람들이 다 뭘 말합니까? 내가 이 예루살렘 성에서부터 나온 사람입니다. 마치 자신들이 예루살렘에 속해 있고 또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오는 사람들처럼 이야기하는데요. 어, 지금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은요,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지금 이 사람들 스스로가 또 여러 이 이방 나라들이 나는 예루살렘에 속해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거기서부터 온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 여기 보면 여러분 갑자기 하나님이 여러 이 민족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등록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등록은요, 정확하게 어떤 의미냐면 여러 이방 나라 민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주시는 겁니다. 그들을 인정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치 생명책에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시는 것과 같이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등록, 받아들이시겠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어디서 났다라고 말씀합니까? 예루살렘에서 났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니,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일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언급되어져 있는 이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게 겉으로 보여지는 지금 현재 우리 그 중동 지역에 있는 그 이스라엘 땅 안에 있는, 지금 뭐 이렇게 예루살렘이 나눠져 있기는 하지만 그 예루살렘 그, 그 지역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 이 구약시대 때만 해도요, 다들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나요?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자들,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생각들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러한 모든 생각들을 깨부시는 말씀이 뭔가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에요. 장차 하나님이 이루실 그 하나님 나라, 그 회복되어질 그 하나님 나라에는 혈통적인 아브라함의 자손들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어떤 이 이방 나라들, 또 수많은 이방 사람들마저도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마치 자기들이 예루살렘의 시민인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처럼 자기 스스로를 고백하는 날이 올 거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이 말씀은요, 어, 뭐 나중에 우리가 시간 되면 함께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겠지만, 이사야 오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회복되어질 예루살렘 성에 대한 말씀을 어, 이 시편 팔십칠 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사야, 제가 한번 좀 찾아서 좀 보도록 할게요. 이사야 오십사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러분, 이사야 오십사 장의 말씀 배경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것을 어, 배경으로 이 예언한 말씀입니다. 근데 이 이사야 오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다 황폐, 황폐화가 돼버린 그 예루살렘 성. 아, 이 유대인들은 우린 끝났구나. 이제 예루살렘 성은 다 망했구나. 그렇게 말할 그때에 하나님께서는요, 회복될 예루살렘 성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근데 그 모습이 뭐냐면 제가 몇 구절만 좀 찾아서 볼게요. 이사야 오십사 장, 아, 이걸 보면 어 이거 어디서 본 말씀인데 이 생각이 딱 들 것 같아요. 이사야 오십사 장 십일 절 말씀부터 보면 너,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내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여기 말씀을 딱 보게 되면요, 회복될 그 예루살렘 성, 그 벽이요, 뭐 청옥, 청옥으로 기초를 쌓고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홍보석으로 성벽을 짓고 석류석으로 성문을 만들고 보석으로 이 예루살렘 성을 만드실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딱 보는데 떠올려지는 성경 말씀 있지 않나요? 우리 어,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 완성될 이 하나님 나라를 새 예루살렘 성으로 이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새 예루살렘 성도요, 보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새 예루살렘이 뭔가? 바로 완성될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때가 되면 하나님 나라가 완벽하게 회복되어질 그때가 어, 되어질 때에 각 나라와 모든 민족과 모든 방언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뭐 하게 될까요? 어, 보좌에 계신 우리 하나님과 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예배하는 일들이 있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하나님 나라, 이 예루살렘 성, 회복될 예루살렘 성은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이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자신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근데 그 나라의 모습이 뭘까요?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보게 되면 어때요? 각양각 사람들이 다 모여있죠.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를 구주라 고백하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땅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요, 이 교회로 말미암아 이루게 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작년에 요한계시록 말씀을 수, 수요일 날 전했었는데, 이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에 회복되어질, 완성되어질 그 새 예루살렘 성은요, 여러분 바로 교회의 모습입니다. 천상의 교회 모습이죠. 이 땅에 교회, 교회에 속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모습이요, 나중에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는요, 그 모습을 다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완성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편 팔십칠 편의 말씀, 정말 제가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 소망이 되는 겁니다. 아, 이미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회복이 됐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피값으로 교회를 사시고요. 이 교회를 통해서 이 팔십, 시편 팔십칠 편의 말씀을 사실 이미 이 땅 가운데서 우리 주님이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된 건 아니에요. 우리가 회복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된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교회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교회의 삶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 교회에 속하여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됩니다. 아, 우리가 몇 주 전부터 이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을 공부하면서 십계명 말씀이 뭔지를 살펴봤습니다. 아, 이 십계명 말씀은요, 하나님 나라의 헌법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교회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걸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십계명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을 다해, 내 생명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주 앞에 나가길 원하고요. 또 그와 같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웃들을, 또 특별히 교회 공동체 가운데 주어진 우리 지체들을 더욱더 사랑하고 또 섬기고 함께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오늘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어, 오늘 말씀처럼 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고 또 완성을 향해서 나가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자신이 먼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회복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하시는데, 우리가 교회에 속한 자들로서 함께 주를 섬기고 예배하며 또 언약 공동체로서 이 교회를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